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미국 경제 시사뉴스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4차 stimulus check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인프라 투자 방안 예산에 포함될지 관심이 모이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다음으로 2020년도에 실업수당을 받은 분들께 해당되는 내용일 텐데요. 2020년 수령한 10,200불까지의 실업수당 지급액에 대해서는 소득공제가 적용된 IRS 세금 환급금이 이번 5월부터 지급이 시작된다라는 뉴스 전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고 이건희 회장의 유산에 대해 12조 원가량의 상속세를 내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 해외 언론도 관심을 표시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4차 stimulus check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인프라 투자 방안 예산에 포함될지 관심이 모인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해리스 부통령과 딕 더빈 상원 민주당 원내 총무 그리고 버니 샌더스 상원 예산위원장 등이 현재 민주당의 협상 대표로 막후 조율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들 대부분이 국민들에 대한 매달 연속 현금 지원을 촉구해왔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주 진행한 취임 후 첫 의회 연설에서 매달 현금 지원을 포함해서 4차 현금 지원, stimulus check와 관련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현재 연방의회 차원의 가장 큰 논의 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American Jobs Plan, 이 infrastructure에 대한 방안이죠. 그리고 또 American Families Plan 협상에 있어서 민주당을 진두지휘하고 있는 이 지도부 의원들이 이 국민들에 대한 직접 현금 지원에 대해 적극적으로 지지해왔던 그런 분들에 해당되다 보니 이에 대한 내용 역시 최종 협상안에 포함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겠죠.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즈의 보도에 따르면 해리스 부통령이 주관하고 있는 민주당 상원의 막후 조율에선 바이든 대통령의 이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과 인적 인프라 방안, 가족 방안이죠. 중에서 어떤 조치들을 우선 포함시킬 것인지 또 이걸 둘로 나눌 것인지 아니면 하나로 통합해서 표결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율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조율 과정에서 움직임을 리드하는 그런 인사로서 해리스 부통령 이외에도 딕 더빈 상원 원내총무, 민주당 원내총무, 그리고 버니 샌더스, 그리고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 의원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해리스 부통령은 상원 의원 시절이요. 작년에 미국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미국민들에게 매달 현금 지원금을 연속해서 지급하자라는 그런 방안을 앞장서서 추진했던 적이 있죠. 또한 최근 이 바이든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에게 매달 연속 현금 지원을 하자라고 촉구하는 그런 서명 서한을 민주당의 이 상원 의원들이 보냈는데 이 중에는 이 딕 더빈 원내총무, 방금 말씀드린 버니 샌더스 상원위원장, 그리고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었다는 거죠. 이에 따라 이 5월 말 Memorial Day까지 공화당의 동참이 없으면 민주당의 독자 가결로 이 법안을 통과시킨다라는 그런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걸 6월 달에 두 가지 법안으로 나누거나 아니면 하나의 법안으로 통합하는 이 인프라 방안에 대해 최소한 한 차례 두 가지 법안으로 나누거나 이 하나의 법안으로 통합하는 이 인프라 방안에 있어서 최소한 한 차례, 그러니까 4차 stimulus check가 되겠죠. 또는 두 차례 약속하는 이와 같은 방안이 포함되지 않을까 예상된다라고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민들의 60% 이상이 지지를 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stimulus check가 인프라 플랜에 포함될지 관심이 모여지고 있다고 하겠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대 10,200불 달러 상당의 실업수당 소득 공제가 적용된 세금 환급이 이번 달부터 시작된다라는 IRS발 기사입니다. 원래 이 실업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과세 대상 소득이죠. 주정부로부터 이제 실업수당을 받고요. 받을 때 원천징수를 하고 넷 금액을 받거나 아니면 다 받고 나중에 세금 신고를 할 때 납부하는 그런 방식을 택합니다. 그런데 지난 3월 달이었었죠. 1.9조 달러의 경기부양법으로 3차 stimulus package가 통과가 되는데 그때 통과된 법안의 내용 중에 하나로서 2020년도에 받은 실업수당에 대해서 최대 10,200불까지에 대해서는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였죠. 소득공제라는 것은 곧 과세소득에서 뺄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문제는 이게 세금 보고 기간 중간에 변경이 되다 보니 이전에 그 법이 발표되기 이전에 2020년도에 세금 신고를 한 사람들이 있고 이 경우에는 어떻게 혜택을 소급해서 받을 수 있는지 대략 한 5천만 명 정도의 납세자들이 이미 세금 신고를 했었다라고 전해졌는데 어떻게 구제될 것인지가 관심이었던 거죠. 그래서 국세청은요, IRS는 지난해 수령한 10,200불 달러의 실업수당 소득공제 혜택과 관련해서 이미 소득세 신고를 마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번 달부터 그 환급금을 계산해서 보내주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납세자 차원의 어떤 별도 조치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기다리면 IRS가 환급금을 전달해주겠다라는 발표를 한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는요, 이 실업수당의 면세 수혜 대상은요, 개인의 경우는 10,200불이고요. 부부 공동의 신고를 할 경우에는 20,400불, 10,200불씩 두 배 하는 거죠. 다 적용을 받는 것이고요. 그런데 부부건 싱글이건 상관없이 공통으로 연소득이 15만 불 이하인 경우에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차로는 이 싱글로 파일한 사람들에 대한 환급금이 먼저 지급될 것이고요. 이게 어느 정도 일단락되고 나서 부부 공동 신고자들에 대한 환급금을 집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업수당 수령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뉴스이겠고요. 당연히. 그리고 이에 해당되는 분들은 refund 상황 잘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의 삼성 일가가 세계 최대 규모에 해당하는 상속세를 부담하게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요, 이건희 회장이 사망하고 그의 유산에 부과되는 세금으로 삼성 일가는 세계 최대 규모의 막대한 세금을 내게 됐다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이 블룸버그 통신도 한국은요, 세계에서 상속세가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라고 소개를 했네요. 이 OECD 국가 평균이 대략 상속세가 15%가 적용이 되는데 비해 한국은요, 상속 재산이 30억 원이 넘을 경우에는 상속세율이 50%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기업 오너의 경우, 최대 주주의 경우에는 20%가 여기에 추가로 할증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이건희 회장이 남긴 유산은요, 계열사 지분 19조 원을 포함해서 대략 26조 원에 달하는 규모로 유족들이 부담하게 되는 상속세는 12조 원 이상으로 추산된다라고 전하면서 이번 삼성 일가의 상속세는 상속세 금액으로는요, 사상 최대, 한국의 사상 최대이고 지난해에 한국 총상속세 수입의 3배에서 4배에 달한다라고 전했네요. 그리고 이에 대해 5년간 6회에 걸쳐 납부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관련해서 다른 언론은요, 상속세가 이건희 회장 일가의 삼성 지배구조에 대한 어떤 약화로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다라고도 밝혔네요. 한국의 증여상속세 부담은 미국과 비교해서는 물론 그렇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높다 보니 이에 대해 여러 의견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상속세 부담을 좀 더 현실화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목적의식은 같은데, 미국은 현행 상속세법이 극소수의 자산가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 세율을 좀 더 높이면서 강화해야 된다는 그런 방향이고, 또 이에 따라 개정 논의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한국은요, 오히려 너무 지금 증여 상속세 부담이 현재 높다 보니 경제활동에 대한 의욕을 감퇴시키는 그런 상황이고, 따라서 제도를 더 완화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라고 하겠죠. 어떤 방식으로든 두 나라 모두 각각 좋은 절충안을 마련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역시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서 많은 분들께서 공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